안녕하세요, 살림넬라입니다. 오늘은 밀폐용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런저런 후기를 찾아보고 신중하게 구매를 했지만 모든 사람에게 최고의 제품은 없듯이 아쉬움도 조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여러 밀폐용기들 사용하면서 좋았던 점, 불편했던 점 솔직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밀폐용기는 프리파라, 바큠, 실리쿡, 락앤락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할 리뷰는 프리파라 브루클린 트라이탄입니다. 저는 공동구매로 구매했고 프리파라에 대해서는 홈페이지에도 잘 나와 있듯이 냉동, 냉장, 전자레인지, 식기세척, 열탕소독 거의 모든 게 다 가능해서 고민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은 편하더라고요. 이외에도 여러 장점들이 나와 있는데 저는 손설거지를 해서 그런지 관리, 세척이 편한지를 항상 고민 후 구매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건 설명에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관리면에서 좋은 부분은 뚜껑의 실리콘인데요. 설거지 해보신 분들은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빼다가 찢어지기도 하고 어느 때는 잘 안 빠져서 설거지 시간이 길어지고 건조 후 다시 끼우는 것까지 하면 은근 설거지할 때 번거롭거든요. 때로는 실리콘이 김치국물에 변색돼 눈에 거슬리기도 하는데 그런데 프리파라는 간편한 탈부착과 색배임이 보이지 않는 검정색이라는 점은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런데 단점이 있다면 제가 느끼기에 뚜껑의 틈새물이 다른 제품보다 잘 안 빠져 건조 시간이 좀 길더라고요. 다른 식기류는 건조되었는데 꼭 프리파라만 틈새 부분이 덜 건조되어 있어요. 여유 있을 땐 행주로 닦아주지만 급할 때는 그냥 실리콘을 끼우고 다른 반찬을 담아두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실리콘이 다른 제품보다 얇고 흐물흐물거려 혹시나 찢어지면 추가로 구매하고 싶은데 글라스락처럼 뚜껑만 따로 구매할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이 점만 빼면 그래도 지금까지 구매해 써본 밀폐용기 중 만족도가 높은 프리파라예요. 혹시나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을 위해 사이즈를 알려드리자면 사이즈 일 호는 먹다 남은 소스나 먹다 남은 반찬 이런 걸 보관하기에 좋고요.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 호인데 시금치 한 단 정도 무쳤을 때 들어가는 양이에요. 반찬 담는 용도에 좋은 사이즈입니다. 아마 이 인 삼 인 가구 이상이라면 이 호와 삼 호를 가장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사 호 이상부터는 좀 부피 큰 양배추나 고기 등을 담아두기 좋은데 솔직히 프리파라에 야채 보관은 잘 안하게 되더라고요. 카레를 보관해도 냄새나 색배임도 걱정 없고 밀폐력도 좋아 크게 관리에 신경 안 쓰고 휘뚤마뚤 편하게 사용 가능한 프리파라는 저희 같은 신혼부부에게 추천해요. 다음은 바큠입니다. 웜 컬러가 너무 예뻐 보여서 나오자마자 공동구매로 구매했어요. 저희 집은 야채를 정말 많이 먹는 집인데 사람들이 식재료가 많이 안 들어간다고 해서 삼 점 일 리터 큰 사이즈를 추가로 더 구매했는데 정말로 생각보다 야채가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간혹 어떤 분은 바큠 진공 효과 모르겠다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이 주 동안 양파 테스트를 했더니 확실히 바큠에 들어있던 양파가 신선하고 한 달도 넘게 싱싱한 상태여서 야채는 바큠에 보관하고 있어요. 제일 작은 사이즈는 양파 한 개도 잘 안 들어가서 그냥 짜투리 야채 넣어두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고요. 진공할 때 깨지지 않게 하려고 두껍게 만든 것 같은데 그런데 이래도 깨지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 분 이상 전자레인지 사용하면 깨질 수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쓰는 바큠은 깨짐 이슈 없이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항상 손설거지하고 조심히 사용해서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참고로 뚜껑 안쪽 패킹도 세척 후 들떠있는 상태로 바큐머가 작동하면 파손되는 원인이라고 하니 개인적으로 관리가 좀 어려운 바큠인 것 같아요. 다음은 실리쿡의 말랑 납작이 용기입니다. 다른 용기와 다르게 유연해서 냉동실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냉동실에서 바로 꺼낸 용기가 상세 페이지에 나온 이미지처럼 저렇게 휘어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이소 제품보다는 훨씬 좋아서 식재료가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 저렴하고 좋다는 다이소 제품 따라 구매했었는데 냉동실에 들어가면 뚜껑조차 열기 힘들었어요. 실리쿡은 전자레인지 식세기 사용 가능하지만 식세기에서는 팔십 도 이하로 사용하기 권장해요. 그리고 저는 이거 물이 새어나오는 게 좀 불만이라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밀폐력이 좋아지는 <laughs> 상황이 정말 꽉 아주 잘 닫지 않는다면 국물이 있는 요리는 새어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건 쌀이나 곡물, 고춧가루를 담아두는데 칸칸이 세워두기 좋아 냉동실을 더욱 깨끗하게 보이게 하더라고요. 제 영상 보시고 실리쿡 제품 한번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실리쿡 홈페이지 회원가입하면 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도 있으니 소량만 구매해서 써보시고 만족하신다면 그때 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다양한 용기가 있는 락앤락에서는 냉동밥 용기와 김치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자주 냉동밥 용기를 사용했었는데 오래 쓰다 보니 용기에서 냄새도 나고 밥이 너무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꾼 락앤락 냉동밥 용기예요. 플라스틱이 아닌 내열 유리 소재고 뚜껑은 실리콘인데 스팀 배출구가 있어요. 또한 뚜껑을 실리콘 손잡이처럼 사용할 수 있어 별도의 장갑을 착용하지 않고도 뜨거운 용기를 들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아요. 그런데 실리콘 뚜껑이 이게 장점이면서 단점일 수도 있는데 잘 닫혀 보이지만 제대로 안 닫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완벽 밀폐되는 게 아니라서 냉동고에 냄새가 나면 밥에서 냄새가 날 수도 있고 국물 있는 음식은 담아두기에 적합하지 않아요. 그리고 김치통은 오래 사용하다 보니 색배임, 냄새배임이 너무 심해서 스텐으로 바꿨는데요. 김치만을 위한 용기답게 숨 밸브라는 게 있는데 이곳을 통해 내부 발효가스를 자동으로 배출시켜줘요. 실리콘 패킹 전부 분리 세척이 가능하고 뚜껑이 볼록한 형태라 용량보다 넉넉하게 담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그러나 아쉽게도 뚜껑은 식세기 사용이 되지 않아 손으로 설거지해야 하는 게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밀폐력이 너무 좋아 냄새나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김치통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밀폐용기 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렸는데요. 평생 쓰는 밀폐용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용하다 보면 기스가 나고 그곳에 냄새 배임, 색 배임이 발생하는데 혹시 오래돼 냄새나는 밀폐용기가 있다면 이번 기회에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앞으로도 재밌는 살림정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